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머뭇머뭇 아무것도 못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말 연시잖아요. 12월 이제 중순 이제 말로 가고 있는데 아마 송년회도 너무너무 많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연말 연시가 되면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연초에 어떤 계획을 내가 세웠는가? 2023년이 시작될 때 내가 어떤 계획을 세웠는가? 2023년에는 이런 일을 해야지, 저런 일을 해야지 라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루를 잘 보내기 위해서는 아침에 샤워를 해야 되고, 1년을 잘 보내기 위해서는 신년에 계획을 잘 세워야 되고, 평생을 잘 살려면 거짓말 하지 말고 살아라, 이런 말 있잖아요. 그래서 신년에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그 계획을 잘 이룩한 사람이 있고, 시도를 했는데 실패한 사람도 있고, 시도도 못 해본 사람이 있어요. 그럼 이 중에 가장 잘 된 경우는 뭔가요? 성공한 사람이나 혹은 실패한 사람이 되겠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이번에 실패했더라도 다시 try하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실패를 경험 삼아. 성공한 사람은 처음에 잘 성공했기 때문에 잘 할 수 있겠죠. 물론 성공했다고 오만해지면 안 되지만, 근데 성공이든 실패든 이런 결과가 있으면 좋지만 이런 결과가 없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왜? 시도도 안 해봤기 때문에. 시도를 안 해본 사람들에게 왜 1년 동안 시도를 안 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대답은 거의 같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저런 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저런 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근데 이런 것, 저런 것, 그런 것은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 미래의 막연한 걱정, 소위 말하는 쓸데없는 걱정들인 거죠. 머뭇머뭇거리게 만드는 요소들입니다. 아, 이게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그러면 어떡하지? 스스로 그런 걱정거리를 만들면서 머뭇머뭇거리다 보면 시간이 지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1년이라는 시간이 쑥 지나가서 본인이 무엇을 하려고 했는데 그것을 시작도 못하는, 하다가 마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의외로 많습니다. 우리도 그런 경우 다 경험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시도를 하고 노력을 하고 그 최선을 다했을 때 물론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실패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다시 try하면 됩니다. 다시 시도하면 되고.
근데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다는 거죠. 특히 연말연시에 우리는 한 번씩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1월 달에 어떤 계획을 내가 세웠는가? 내가 어떤 쪽에 집중해서 노력할 거라고 계획을 세웠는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 노력했는가? 진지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막연하게 일어나지 않을 미래의 일의 걱정 때문에 시도조차 못하지 않았는가? 머뭇머뭇거리다가 아무것도 못하진 않았는가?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아마 이 방송을 듣는 많은 분들 중에 2023년에는 나는 이것을 시도했었고 물론 성공했고 너무 잘 됐었어, 이런 분도 계실 것이고, 2023년도에 나는 이런 것을 시작했지만 물론 실패했지만 다시 심기일전해서 노력할 거야, 뭐 이런 분도 계실 거고, 시도도 못하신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만약에 이 방송을 듣는 분 중에 시도도 못했다면 내년에는 꼭 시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 미래의 어떤 걱정거리로, 미래의 어떤 막연한 본인이 만든 걱정거리로 본인의 어떤 계획, 꿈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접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 동영상을 참 오랜만에 올리네요. 자주 올리려고 노력하는데 뭐 요즘 일들이 참 많습니다. 뭐 송년회도 많고 뭐 연말연시 일들이 많은데, 연말연시의 특징이 옛날에는 뭐 이렇게 계속 계속 가는 1차, 2차, 근데 요즘은 이 저녁에 딱 끝나는, 일찍 끝나는 그런 분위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아무쪼록 연말연시 건강 조심하시고, 아주 춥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